기술의 발전과 더불어 점점 더 편리하고 사용자 중심의 공구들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초보자 전문가의 실력 차이를 일명 장비빨로 커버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스프레이 도장 작업을 할 때 콤프레샤 없이 전기로 작동시켜 초보자들도 편리하게 작업이 가능하도록 해주는 공구를 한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엑스파워에서 나온 ESG-500이라는 전동 스프레이건으로 일반 220V 콘센트에 연결하여 사용하는 유선 방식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모터가 포함되어 있는 본체와 물통이 달려있는 스프레이 파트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전체적인 크기는 음료수 페트병과 비교하면 대략 이 정도쯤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품 무게는 1.5kg이라고 안내하고 있지만 물통에 상시 페인트를 채우고 사용을 하는 제품 특성상 체감 무게는 최소 2kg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장시간 사용하다 보면 어느 정도 무게 부담은 느낄 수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 구성으로는 본체, 900mm 스프레이 컵, 구리 노즐, 체크밸브 3개, 점도컵, 분해용 키, 청소도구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분사량을 결정해주는 구리 노즐은 1mm, 2mm, 2.5mm 사이즈로 구분되어 있어 작업 조건이나 환경에 따라서 교체해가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분사되는 거리나 모양을 보기 위해 물을 채워서 한번 작동을 시켜보았는데요. 기존의 충전으로 나온 제품들보다는 더 시원하게 분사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앞쪽 노즐에 부착되어 있는 조절 레버로 분사되는 거리와 모양을 조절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성 페인트를 롤러나 붓으로 칠할 경우에는 원액을 그대로 쓰셔도 되지만 스프레이건으로 작업을 하실 경우에는 20% 정도의 물을 추가하여 희석해야지 제품을 원활하게 작동시킬 수 있는데요. 분사각이 크다 보니 아무래도 좁고 작은 물체보다는 비교적 넓은 면적을 골고루 도장해야 하는 경우 초보자가 작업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페인트가 뭉치지 않고 골고루 분사시키기 위해서는 손목을 사용하기보다는 팔 전체를 움직여가면서 작업면과 수평을 유지한 채 일정한 간격을 두고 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때 한 부위에만 집중적으로 분사하지 말고 여러 번 반복해서 겹쳐두듯이 작업하는 게 페인트가 흘러내리는 것을 최대한 방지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동 스프레이건에 대해 가장 많이 궁금하신 사항이 유성 페인트도 사용이 가능한가 하는 부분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엑스파워 스프레이건은 유성 페인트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품 사용 후 세척을 할 때에는 수성 페인트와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수성 페인트는 따뜻한 물이나 비눗물 등으로 설거지하듯이 세척을 하면 되지만, 유성 페인트를 사용한 후에는 신나가 포함되어 있지 않는 전용 클리너를 사용하여 헝겊을 이용하여 닦아내는 방식을 위주로 세척을 해야지만 제품의 손상이나 변형을 방지할 수 있는 점 반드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격적인 부분을 살펴보면 6만원 후반대 유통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동 스프레이건 자체가 제품군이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한마디로 가성비를 논하기는 어렵지만 절대적인 가격대가 높지 않고 콤프레셔를 부분적으로 대체할 수 있다는 부분 때문에 구매에 있어 부담이 되는 가격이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오늘은 이엑스파워에서 출시한 전동 스프레이건을 한 가지 알아보았는데요. 페인트가 분사되는 각도가 넓어 좁은 면적보다는 비교적 넓은 부분을 균일하게 도색할 때 적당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콤프레셔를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나 간단한 도색 작업을 계획 중이신 초보자분들에게 이 제품 추천드리며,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영상 설명란에 구매 링크도 남겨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공구나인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